연중 제25주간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해운대성당 부주임 이원용 빅토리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9장 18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혼자 기도하실 때 제자들도 함께 있었는데 그분께서 군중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옛 예언자 한 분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시자 베드로가 하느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중하게 분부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사람의 아들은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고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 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되살아나야 한다 하고 이르셨다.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사람들이 당신을 누구라고 하는지 물으셨고 제자들에게도 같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 사도만이 그분을 하느님이자 구세주이신 그리스도라고 올바르게 대답을 했습니다. 오늘은 루카 복음이지만 같은 내용을 전하는 마태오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베드로 사도의 이 대답을 들으시고 하늘나라의 열쇠까지 맡기셨습니다. 하지만 이때 베드로 사도는 아직 온전히 그분을 알고 이해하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하신 뒤에 예수님께서 당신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말씀하시자 베드로 사도는 그분을 꼭 붙들고 그래서는 안 된다고 반박했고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때까지 아직 수난과 고통이 없는 영광스러운 구세주의 모습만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해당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고 오늘 물으십니다.
우리는 어떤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어떤 고통도 없이 모든 일과 사업과 인간관계가 잘 되는 삶이 선물로 주어질 것이라고 기대하기도 합니다. 마치 십자가 없는 영광만을 기대했던 베드로 사도처럼 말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한 점의 티도 없이 윤리 도덕적으로 완벽한 삶을 기대하기도 합니다. 이런 삶은 예수님 시대의 바리사이와 율법 학자들이 추구했던 삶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로써 소외받는 죄인들을 경멸하고 무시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고귀한 지식과 지혜로운 삶을 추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당시에 지혜롭다는 사람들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어리석고 수치스럽게 여겼습니다. 이러한 좋은 기대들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기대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비로소 올바른 가치를 지닌다는 뜻입니다. 십자가를 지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은 모든 일이 잘 되지 않더라도 그것을 이겨내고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또 윤리 도덕적인 흠이 있더라도 그로써 십자가에서 드러난 당신의 자비와 사랑을 체험하게 하시고 우리 모두를 회개와 구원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또한 내가 가진 지혜와 지식이 부족하더라도 하느님의 은총과 지혜를 넣어주심으로써 그분의 영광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십자가의 어리석음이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하느님의 지혜로 드러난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믿는 구세주 예수님의 중심에는 늘 십자가를 통한 부활과 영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점을 묵상하면서 우리도 은혜로운 십자가와 함께 구원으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해운대성당 부주임 이원용 빅토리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이원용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 순교자들의 신앙을 본받아 미사를 봉헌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